예, 제가 이 자리에 서고 보니까 이제 과방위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좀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아, 사실 이 클라우드라고 하는 것 이미 업계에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정도면은 익히 널리 알려져 있는 개념이고 퍼져 있는 개념이지만 아직까지 국민 한 분 한 분에게 또는 또 사회 각층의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있는 개념까지는 아닐 겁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을 좀 곤란하게 해드리자면은 제가 방금 전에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어, 국회의 국민청원 사이트에서 한 가지 청원이 백만 명을 돌파했다 그러더라고요. 예. 근데 사실 제가 어제 국회의장님이랑 식사를 하면서 의장님이 아이고 이거 접속자 폭주해서 정말 곤란하다. 괜히 오해를 받는 것 같다. 일부러 접속 폭주하게 해가지고 좀 청원이 안 되게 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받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. 사실 그런 겁니다. 사실 우리가 그런 국민을 위한 서비스를 오픈하고 그리고 개발을 하도록 할 때 가장 어쩌면 최근에 아이티 개발 트렌드에 있어가지고 가장 먼저 다뤄야 될 그런 스케일 아웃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가 누락된 상태에서 그런 것들을 발주하고 지금까지 관리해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. 그런데 그런 경우가 비단 국회 청원 사이트 하나뿐이겠습니까? 그런데 그런 것 외에도 많은 것들이 이제 표준화되어 가지고 결국에는 어, 우리가 어, 정말 관리하는 입장에서도 그리고 발주하는 입장에서도 정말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할 수 있도록 할 때까지 아마 우리 김홍진 의장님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오피에이에서 해야 될 일이 참 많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인프라 개념에서의 해외 클라우드 업체들의 진출은 많아지고 있지만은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이런 개발을 할 때 꼭 한국에 필요한 특화된 어떤 서비스를 만든 데 있어가지고는 우리만의 플랫폼이 중요할 수 있다는 걸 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구체화해내가지고 당연히 오늘 이 숭실대도 함께하고 있지만은 교육의 단계에서부터 이것에 익숙해지도록 하는 것이 아마 오피에이의 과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 그리고 어 예전에 개발을 하던 개발자의 입장에서 또 봤을 때 이런 노력들이 굉장히 가치 있고 무엇보다 오늘도 과기정통부에서도 함께하고 계신데 이런 것들이 차질 없이 또 어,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에 저희가 힘을 보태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 대한민국에 앞으로 많은 아까 에이아이 어, 얘기도 하셨는데 에이아이 파스 얘기도 하셨는데요. 우리가 여기서 결국 PaaS나 아니면 K-PaaS나 이런 것들에서 깔아놓는 길들이 바로 그 위에 얼마나 고부가가치의 어, 아이티 프로젝트들이 올라갈 수 있느냐 예, 그런 어, 기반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앞으로 계속 응원하고 제가 보탤 수 있는 힘을 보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 저도 많은 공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정말 이준석 의원님 보좌관도 없이 혼자서 이곳에 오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담당자 여러분께서 저한테 어떻게 오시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이런 <laughs> 말씀을 하셨는데 앞으로도 정말 이렇게 가볍게 다니시면서 저희 대한민국 과학기술인들을 함께 국회에서 지원하는 일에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계속해서.